안녕하세요. 바이키 미호입니다. 오늘은 리퍼 특가 판매 자전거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사바파이크 9단과 10단 모델입니다. 그럼 한번 같이 볼까요? 첫 번째로는 사바파이크 9단 모델인데요. 구동계는 시마노 소라 9단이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앞에는 single chainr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휴대용 펌프가 동봉이 되어 있으며 easy wheel extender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캐리어 블럭도 같이 동봉이 되었네요. 변속 레버는 센샤입니다. 이 제품은 기스가 있는 상품으로 리퍼 할인을 하기 때문에 금액은 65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제품은 사바파이크 10단 모델인데요. 다른 파이크와 다르게 걸쇠 부분이 없기 때문에 리퍼 상품으로 나와 있으며 금액은 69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구동계는 시마노 티아그라 10단 모델이며 앞에는 single chainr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동계를 제외한 나머지 상세 스펙은 이전 9단 모델과 동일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바이키 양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호였습니다.